예배자 여러분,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도 끼니를 거르지 않는 마음으로 묵상의 자리에 나오신 예배자분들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 오늘 함께 먹을 말씀, 로마서 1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오늘의 본문을 설명란에 넣어둘 테니 묵상 전에 먼저 본문을 읽고 싶으신 분은 잠시 화면을 멈추시고 설명란에 있는 본문을 읽고 오신 후에 다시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샬롬 예배자 여러분, 오늘 말씀에는 육신의 일을 생각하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의 일을 생각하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스스로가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로 나의 진정한 마음과 관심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이죠. 저는 오늘 묵상을 통하여서 늘 애매한 가면을 쓰고 믿음 생활을 이어가고 있던 저의 본 모습을 발견하였습니다. 주님의 일을 한다고 말은 하지만 내 진정한 관심사는 세상의 가치였고 세상이 주는 쾌락, 돈, 명예를 사랑하고 있던 육신의 일을 쫓고 있던 저의 본 모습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러기에 제가 믿음 생활을 하지만 힘이 들었나 봅니다. 내게 주어진 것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없는 것을 쫓으며 하나님과 위배되는 것을 욕심내기 시작하였기에 내 마음에 죄가 자라고 그로 인하여 나는 이제 자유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억눌린 신앙생활으로 내 자신을 누르고 내 자신이 쫓기게 하는 그러한 장본인이 바로 내 자신이었다는 사실을 발견하였습니다. 존경하는 예배자 여러분, 예배자분들의 관심은 어디 있으십니까? 저처럼 세상의 것을 사랑하고 계셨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이 시간 함께 돌이킵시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마음은 늘 한결같습니다. 사는 것, 소망, 평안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안에 있다면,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께 가까이 있다면 우리의 삶은 힘들지 않고 평안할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예수님 가신 그 길을 쫓아야만 합니다. 육신의 일을 버려두고 이제는 주님 지셨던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내 자신, 주님이 자기 자신을 부인하시고 십자가에 달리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마음을 본받아 내게 있는 것들을 부인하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쫓아가는 그러한 본질적이고 그러한 믿음 생활을 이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 길은 우리의 시선으로 볼 때 고난의 길이고 힘든 길이고 지친 길처럼 보여질 수 있으나 이는 역설적이게도 가장 평안한 길이며 참으로 사는 길임을 우리 오늘 묵상을 통하여 깨달아 나아갑시다. 그러기에 존경하는 예배자 여러분, 육신의 생각으로 내 삶이 사망에 이르는 삶이 아니라 영의 생각으로 주님의 길을 쫓아가는 주님의 제자된 삶으로 살아갑시다. 이러한 은혜와 이러한 마음이 우리 예배자분들께도 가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